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있는 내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받게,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성경 구절 중에 어, 좋은 것들이 많아서 어, 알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이 진실의 힘을 느끼게 하기 때문에 어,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서 어, 한 줄기 빛으로 느껴진답니다. 거짓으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을 지켜보면 어, 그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들이 이겨야 하겠다는 이원성 의식으로 세상을 살지만 그런 것들을 숨기고 어, 누군가를 괴롭히고 나서 어, 그 사람은 나빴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또 애둘러서 정해버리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들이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이원성 의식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인데, 아, 그러지, 아, 그렇게 알게 하지 않고 사람들을 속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공격에서 이기는 것은 어, 사실은 근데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결국에는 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게 이제 카르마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저는 보고, 결국에는 그 사람들도 카르마가 생기기 때문에 어, 나중에 예, 결국에는 이원성의식 실험을 한 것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실험의 결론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원성의식은 허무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런 것을 모르고 어, 사람들을 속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그것을 속아서 믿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그들이 나쁜 존재라서 그런 일을 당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속이는 것에 성공했다면서 또 웃고 지내는 그런 모습을 지구라는 우리가 사는 행성에서 확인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laughs> 것들은 우리가 느끼기도 싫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아름다운 구절을 읽고 싶은 것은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구절을 읽는, 자주 읽어 어, 봤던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다시 이제 제가 찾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읽었던 그 내용은 내용이 좋습니다. 역시나. 그러니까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신 것은 어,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고 세상이 오히려 그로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이죠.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는 것은 어, 자기 자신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세상을 심판하는 사람은 어, 세상을 심판하려 하는 사람은 어, 그런 자기 자신의 모습대로 어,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런 어, 오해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세상을 심판하려고 그분을 보내셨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렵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죄 때문에 두려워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죄를 씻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죄를 씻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선한 행동을 함으로써, 즉 세상에 도움 주는 행위를 함으로써 나에게 오는 나쁜 일을 내가 어, 만든 선한 행위로 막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한답니다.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그의 아들을 보냈다 이렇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역시나 구원이라는 것도 선한 행동이 되고 선한 행동이 자기 자신에게도 좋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한자도 착할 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좋을 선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것은 이제 자기 자신에게도 어, 선한 행동이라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렇게 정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착한 행위를 했는데 왜 나한테는 좋은 일이 잘 안 오는 것 같을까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과거에 한 죄로 인한 결과를 그 행동들이 막는다. 즉 선한 행동이 나쁜 일이 생기는 것을 막게 한다. 이렇게 보고 다시 생각해보니 아 정말로 그렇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에 제가 읽었던 구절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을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메신저를 통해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이고, 그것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께서 이제 우리에게 선한 행동을 많이 하게끔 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그는 우리보다 의식이 더 높은 상태였으니까, 또 지금도 그렇겠죠. 의식이 더 높으니까 우리보다 잘 안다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잘 아시는 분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면 우리도 금방 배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사람으로 지구에서 산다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아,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 세상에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희망이 있다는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희망의 증거라고 표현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보다 어떤 것이 선한 행동인지 잘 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통해서 우리도 같이 그런 행동을 하고, 그래서 우리에게도 나쁜 일이 오지 않는 그런 것이 구원이고, 또 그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보다는 의식이 높은 존재인 그 존재를 계속 믿고 따름으로 인해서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가 그것을 느끼고, 그래서 그것이 기쁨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그를 믿고 따른다는 것은 영원히 그의 도움 속에서 우리가 사랑을 받고 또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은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 뭐 글을 읽는다라고 해도 어, 그것이 체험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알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선한 행동을 어, 머리로 생각해서 어, <laughs> 하겠다라기보다는 체험으로 자기 자신이 선한 행동을 해서 그 결론이, 그 결과가 어떤 것인지 내가 알아보겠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기꺼이 마음을 내면은 좋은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성경 구절을 배우고 그 속에서 하나라도 더 느껴보려고 하고, 그리고 자신이 직접 체험을 해봄으로 해서, 즉, 직접 체험을 해봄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좋은 것들을 확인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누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확인해야 하고, 그런 것도 우리의 일들이고 일상이긴 하지만 그것은 좋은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다만 나쁜 일이 발생되지 않게끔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직접 선한 행동을 해서 우리가 좋은 것이 진짜로 오는지 아닌지 직접 확인을 거쳐서, 아, 정말로 그것이 좋구나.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믿고 그분을 믿고 어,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해보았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잘 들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